네, 오늘은 이효석 작가의 대표적인 단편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한 장면을 수채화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그림에 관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수요일엔 수채화.
네, 오늘의 수채화를 완성했습니다. 네, 오늘의 수채화는 이효석 작가의 대표적인 단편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한 장면을 수채화로 표현해봤습니다. 네, 아 벌써 시월 중반이네요. 시월 십사일이고 아 이제 가을 분위기가 조금씩 물씬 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작품이 더 그 분위기를 고취시켜줄 그런 좋은 작품이 아닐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그리고 엊그젠가요, 제가 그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. 전남 장흥의 선학동 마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 선학동 마을은 이청준 작가, 그 우리에게 그 서편제로 잘 알려진 이청준 작가의 고향이기도 한데요. 그곳 관련한 그 기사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메밀꽃이 엄청나게 만개해 있고 정말 그 멋진 사진과 함께 이렇게 기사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가 그 메밀꽃을 생각하면 우리 대부분이 생각하는 그 작품이 딱 하나 떠오르잖아요. 그 이효석 작가의 메밀꽃 필 무렵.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청준 작가와 그 선학동 관련한, 관련해서는 다음에도 기회가 또 있을 것 같고 해서요. 오늘은 그 이효석 작가의 메밀꽃 필 무렵 관련해서 이렇게 작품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이효석 작가의 메밀꽃 필 무렵은 정말 그 요즘에도 아마 많이 읽겠지만요. 뭐 예전에 학창시절에 감수성이 이렇게 풍부하던 그런 시절에 우리의 감성을 자극하면서 그런 부족한 곳을 메우는 그런 작품 중에 하나였잖아요. 뭐 김유정의 봄봄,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, 황순원의 소나기, 뭐 이런 작품과 더불어서 정말 그때 그 그런 감수성이 물씬 풍기면서 낭만적인 그런 작품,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읽혀지고 많이 사랑받았죠. 그래서 일단 그 작품과 관련해서 이렇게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좀 찾아봤죠. 찾아봤더니 그 작품을 애니메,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한 작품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 작품을 봤는데요. 아주 그림도 마음에 들고요. 그런 이야기도 아주 잘 표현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작품, 그 애니메이션 장면 중에 한 장면을 이렇게 아, 표현을 해봤습니다. 사실 정확히 말하자면요, 그 애니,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일단 그 수채화로 한번 표현해보고 싶어서 그 몇 장면을 골랐어요. 몇 장면을 골랐는데 그 중에서 최종 후보로 한 두 장면이 있더라고요. 첫 번째 장면은 이렇게 달이 크게 떠 있고, 아, 이렇게 내리막길을 이렇게 줄줄이 이어서 내려, 어, 나귀를 타고 내려오는 장면. 아, 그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요. 그 장면은 이렇게 어떤 뭐 내리막길이니까요. 약간 그 경사가 되어 있으니까 어떤 진행 방향을 나타낼 수도 있고 운동감을 나타내는 면에 있어서 그런 면도 마음에 들었고, 또 달이 엄청나게 크게 멋지게 떠 있어서 그것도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작품으로 할까. 어, 그러다가 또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장면은 이렇게 정말 그 메밀꽃이 만개해 있는 들판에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어두운 산이 배경이고 조용하게 이렇게 세 명이서 줄지어서 이렇게, 어, 나귀를 타고 가는 장면, 그 장면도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장면은 일단 경사, 어, 이렇게 내리막길의 그 장면보다 이렇게 평, 음, 약간 이 평지로 느껴지니까 그 안정감이 느껴지잖아요. 그래서 그런 면이 또 마음에 들었고, 그래서 그 두 장면 중에 아, 결정을 못 내렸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두 장면을 합쳤습니다. 합쳐서 이렇게 달도 표현했고, 나머지 두 번째 본 그 그림에서 이런 산과 이렇게 메밀꽃이 만개한 들판, 그 다음에 이렇게 걸어간, 아, 이렇게 나귀를 타고 가는 장면, 이 두 장면을 나름 조금씩 조금씩 합쳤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탄생한 작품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작품을 일단 보면은 허생원이 이렇게 선두에서 나귀를 타고 가고 있고요. 허생원의 친구이자 동료인 조선달이 이렇게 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동이라는 한 스무 살이 될까 말까 한 그런 청년이 마지막에 이렇게 나귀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장면은 이, 이 허생원과 그 일행이 봉평장에서, 봉평장에서 일을 마치고 다음 대화장으로, 근처에 있는 대화장으로 가는 그런 밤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장면이 아주 이렇게 멋지게 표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가면서 뭐 그 허생원이 이제 뭐 이야기를 막 주절주절 늘어놓죠. 과거에 봉평장에서 어떤 추억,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늘어놓는데요. 이 허생원은 그 봉평장과의 인연이 좀 남다르죠. 한 이십 년 전쯤에 그곳에서 우연찮게 성처녀라는 성서방네 딸인 성처녀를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우연찮게 하룻밤을 같이 지내게 되는데요. 그런 예전의 그 아련한 추억이 있어서 이 봉평장을 항상 오게 됩니다. 그래서 봉평장이 다시 오게 되면 아, 다시 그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, 그런 기대감과 아련한 추억 때문에 계속 오게 되고요. 그 이번에 이제 동이라는 이 아, 젊은 청년을 만나게 되죠. 동이도 이제 자기 자신과 똑같이 이제 장돌뱅이 그런 물건을 사고 팔고, 아, 팔, 팔고 이런 장돌뱅이 일을 하는데요. 그래서 뭐 자네는 뭐 왜 이렇게 젊은 나이에 일을 하게 됐냐 뭐 그런 것을 물어보기도 하고, 뭐 동이는 일단 뭐 어째 어떻게 해서 이러다 이렇게 됐다, 뭐 우리 어머니는 어디 제천에 계신다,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주고받고 하면서 이렇게 달빛이 어우러, 어우러져 있는 이런 밤길을 쭉 이렇게 나귀를 타고 타박타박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나귀, 당나귀의 그 방울 소리도 들리고요. 그런 밤바람을 맞아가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가는 장면. 그 다음에 이제 허생원은 그 성처녀와 하룻밤을 인연을 보냈는데 이십 년 전쯤에 만약에 그 하룻밤 인연으로 얘가 태어났다면 아마 아, 동이 정도의 나이가 됐을 것 같다. 뭐 그런 마음을 가슴속에 이렇게 딱 아, 느끼게 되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결정적으로 아, 동이도 왼손잡이인 것을 딱 발견하게 됩니다. 이렇게 당나귀 그 채찍이라고 하나요? 고삐라고 하나요? 그것을 딱 왼손으로 잡는 것을 보고, 아, 허생원도 왼손잡이거든요. 근데 아, 그, 그런 것을 보면서 이것저것을 생각해 보니까 아, 뭔가 느낌이 온다. 그래서 그런 이렇게 느낌 교감이 되면서 이렇게 같이 이런 그 밤길을 이렇게 쭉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장면, 이런 장면인데요. 그래서 이런 장면을 아주 잘 표현한 부분이 있어서 그 장면도 잠깐 읽어드릴게요. 허생원이 하는 말인데요. 먼저, 달밤에는 그런 이야기가 격에 맞거든. 조선달 편을 바라는 보았으나 물론 미안해서가 아니라 달빛에 감동하여서였다. 이지러는 졌으나 보름을 갓 지난 달은 부드러운 빛을 흔부시 흘리고 있다. 대화까지는 팔십 리의 밤길. 고개를 둘이나 넘고 개울을 하나 건너고 벌판과 산길을 걸어야 된다. 달은 지금 긴 산허리에 걸려있다. 밤중을 지날 무렵인지 죽은 듯이 고요한 속에서 짐승 같은 달의 숨소리가 손에 잡힐 듯이 들리며 콩포기와 옥수수 잎새가 한층 달에 푸르게 젖었다. 산 허리는 온통 메밀밭이어서 피기 시작한 꽃이 소금을 뿌린 듯이 흐붓한 달빛에 숨이 막힐 지경이다. 붉은 대공이 향기같이 애잔하고 나귀들의 걸음도 시원하다. 길이 좁은 까닭에 세 사람은 나귀를 타고 외줄로 늘어섰다.
방울소리가 시원스럽게 딸랑딸랑 메밀밭개로 흘러간다. 앞장선 허생원의 이야기 소리는 꽁무니에 선 동이에게는 확적히는 안 들렸으나 그는 그대로 개운한 제멋에 적적하지는 않았다. 뭐 이렇게 이 부분을 아주 적절하게 표현한, 묘사한 그런, 어, 그런, 어, 소설 구절이 있었어요. 정확히 말하면 그 소설 구절을 표현한 부분이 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죠. 네, 뭐 그게 맞겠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그 표현을 해봤습니다. 뭐 방울 소리가, 그 당나귀의 방울 소리가 좀 들리십니까? 이렇게 <laughs> 잘 표현을 해봤는데요. 그래서 이 그림은 그 일단 뭐 달을 좀 이렇게 좀 기왕이면 좀 크게, 이왕이면 가능한 한 크게 해서 좀 밝게 비치는 그런 것을 좀 하고 싶었고요. 그래서 뭐 달무리도 좀 표현하고 싶었는데 뭐 <laughs> 어쩌면 당연한지 모르겠지만 잘 표현이 안 됐고요. 그래도 뭐 이 정도는 뭐 무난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산은요, 산은 그 안개에 이렇게 젖어 있는 산, 안개가 밤안개에 가득한 그런 산을 한번 표현해 보고 싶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잘 된 것도 같고 어떻게 보면 좀 아닌 것도 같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약간 그 산수화 느낌이 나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뭐 거기까지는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장벽처럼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메밀밭이 이렇게 메밀꽃이 만개한 이렇게 밭이, 들판이 이렇게 있는데요. 이것은 제가 뭐 한 네 단계 정도로 이렇게 나눠서 한번 그 좀 약간 그 변화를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원래 의도는, 의도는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요. 정확히 의도대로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, 그래서 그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에서 좀 약간 변화하는 그런 것을 한번 표현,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일단 그 조금 전에 그 읽어드렸던 그 소설 한 부분에서도 그렇, 그렇듯이 그 소금처럼 흩뿌려진, 아, 그래서 망, 이 메밀꽃을 소금처럼 이렇게 점을 찍어서 이렇게 표현했고요. 어떻게 보면 그 눈이 내린 그런 표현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그런 것을 한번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에 올수록 어 약간 이제 원근감이 있으니까 좀 그 메밀꽃이 좀 확연하게 이렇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 메밀꽃을 좀 또 찾아보니까 꽃잎이 다섯 장이더라고요. 그래서 꽃잎이 다섯 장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꽃잎이 다섯 장이고 그 가운데 암술과 수술이 뭐 빨간색, 연두색으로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을 뭐 간략하게나마 이렇게 좀 표현해 보고 싶었습니다. 더 자세히 표현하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든지 아니면 좀 역부족이든지 뭐 그럴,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 잎사귀도 좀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. 잎사귀가 자세히 보니까 약간 그 하트 모양이에요. 하트 모양이면서 뭐 깻잎 모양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. 뭐 그런, 그런 모양이었는데요. 처음에 이제 표현하다가 말았는데, 어, 원래는 이제 표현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하면서 표현을 하려고 했는데, 이 전체적인 이 메밀꽃, 하얀 메밀꽃이 좀 죽지 않을까, 그 잎사귀에 가려서 죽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표현을 하다가 말았습니다. 그래서 약간 그 그런, 그런 면도 있고요. 그래서, 그래서 뭐 이 정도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봄에는 우리가 유채꽃을 많이 떠올리고, 유채꽃을 많이 떠올리고, 가을에는 메밀꽃을 많이 떠올리잖아요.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도 한번 오늘 그림이 아마 좀 의미가 있었으면 합니다. 그래서 좀 이런 그런 낭만적인 그런 소설 작품을 보면서 좀 뭔가 좀 감성적으로 좀 부족한 우리의 부분을 좀 채울 수 있지 않나, 그런, 어, 희망사항 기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림은 뭐 이 정도로 해봤습니다. 어떻게 보셨습니까? 어, 괜찮아 보입니까? 네. 네. 그래서 오늘 그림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